네, 안녕하십니까. 예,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예, 오늘 날씨가 우중충하네요. 예. 저 서울 부동산 같은 경우는 강남의 부동산이 바닥을 다지고 다시 상승 기류로 전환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강남 부동산을 타겟으로 해서 핀셋 규정을 내놓겠다, 제도를 내놓겠다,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투기 어린이들처럼 돈이 없어가지고 쩔쩔 매고 그러지 않는다는 것이죠. 세상에는 돈 많은 사람들이 많고 시중 유동자금, 시중 유동자금 이런 말들이 보도에 나오죠. 그만큼 시중에는 어디로 돈이 흘러갈 것인가 대기하고 있는 대기 자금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경기가 너무 불황기고 정부 대책이 너무 강고하다 보니까 일단은 대기하고 있는 거죠. 대기. 그런데 이런 돈들이 멍청한 돈들이 아니죠. 어떤 시류의 흐름이라든가 경제 상황에 따라서 타이밍을 적절히 잡아가지고 진입을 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현재 강남 부동산 같은 경우도 청약 예전에는 만점이 돼도 당첨될까 말까 하는 정도로 엄청나게 청약 가점이 높았죠. 그러나 요즘에는 미달도 나고 줍줍도 있고 하면서 이런 시중 유동자금들이 부동산 투자를 여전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을 했었지만 대부분의 부동산 투자자들은 긍정론자죠. 그리고 이것이 어찌 보면 학습 효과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난 60년 동안 우리가 전후세대 이후에 개발도상국을 거치면서 부동산 시세는 끊임없이 올랐죠. 그리고 1기 신도시라든가 2기 신도시, 그리고 강남도 허허벌판에서 강북이 처음 개발됐고 그 주택 수요가 부족하니까 허허벌판인 강남을 개발하게 됐다는 것이죠. 물론 지금은 강남이 강북을 압도하는 그런 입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지만 이처럼 대한민국의 부동산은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점 그 가치를 찾아가고 사람들이 부동산을 획득을 하게 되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 이런 신화가 머릿속에 가득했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연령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기성세대들, 그러니까 베이비 부머 세대들, 그때 당시에는 IMF 때도 없었고 대학교만 졸업하고 어느 정도 배움을 있으면 100% 취업이 되던 그런 경제 호황 시절이었죠. 우리가 그때 개발도상국 시절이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끊임없이 부동산은 상승을 했죠. 단 한 번도 물론 등락을 거듭을 했지만 결국은 대대상승기로 계속 올랐다는 거죠. 인플레이션과 맞물려서.
그런 베이비부머 세대의 자식들이 현재 유튜브를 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20대부터 45세, 50대 사이. 물론 요즘에는 20대, 30대도 부동산 공부에 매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부동산 투자층이 약간 젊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다시 말하면 현재 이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이렇게 부동산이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가 개발도상국이었다는 거죠. 계속 개발하는 거야. 어디 신도시도 개발하고 공장도 짓고 계속 그런 발전한 도상국이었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도 계속 오른다는 거죠. 중국도 그렇고 후발 도상국들, 베트남도 그렇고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전부 다 개발도상국을 거친 국가들은 우리나라하고 똑같이 부동산 가격이 폭등의 과정을 거쳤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저번 시간에 말을 했듯이 손대식이라는 그 전직 KBS PD가 쓴 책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부동산 투자자들은 긍정론자죠. 부동산이 계속 오를 것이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시절 60년, 50년 동안 부동산이 꾸준히 상승했기 때문에 이 신화는 깨지지 않을 것이다. 그것이 또 그렇게 증명이 됐고요. 그런데 반면에 신포도라고 자기가 집을 못 사거나 또 거기에 근접하기 힘든 사람들은 계속 부동산 폭락을 주장하고 또 폭락이 일명 타당해서 들어맞은 경우도 있었죠. IMF도 있었고 2008년에 모기지론 사태도 있었죠. 하여튼 금융위기 사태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폭락론자의 주장도 맞았다는 거죠. 근데 또 그것을 극복하고 또 부동산 경기는 호황기를 거치게 되었고요. 다시 말하면 그런 위기 상황과 경제 위기 상황과 또는 침체기를 겪으면서도 그것을 극복하고 또다시 대한민국 부동산은 장기 호황을 또 이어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계속 상승하면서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부동산은 인플레이션을 받아가면서 먹어가면서 계속해서 실물 자산은 상승을 한다. 이것이 하나의 신화처럼 대부분의 부동산 투자자들의 머릿속에 각인이 되어 있고 지난 60년 동안의 부동산이 보여준 교육 효과죠. 자, 그런데 근자에 이제 이런 부동산, 그 다음에 세계 경제 대공황이 임박했다. 이런 책들이 국내 저자뿐만 아니라 해외 미국 저자들에 의해서 권위 있는 학자들에 의해서도 많이 등장하게 됐죠. 2019년부터 대붕괴가 시작이 된다. 이러면서 겁을 좀 잔뜩 주죠. 최근에 이제 손대식이라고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한번 읽어보겠다고 한 책을 제가 절반 정도 읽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분이 주장하시는 것이 합리적인가, 그리고 설득력이 있는가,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좀 고려해야 될 사항은 없는가, 한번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요. 다 읽은 것도 아니니까. 그런데 계속 같은 말씀을 반복하고 계시니까 뒷부분에도 비슷한 말씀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 그 손대식 PD는 이제 2011년에 퇴직을 하시고 뭐 공인중개사도 하시고, 그다음에 무슨 뭐 MBA는 아니고 뭐 재무설계 투자 과정 이런 거 대학교에서 문화센터에서 이런 거 하시죠. 그런 거 듣고 뭐 자격도 획득하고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11년에 은퇴를 하셨으니까, PD에서 퇴직을 하셨으니까 그 지금까지 뭐 남은 시간 동안 재테크 공부를 좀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책을 지금 연거푸 좀 펴고 있죠. 책 제목이 그럴듯하죠. 뭐 자식들에게만 들려주고 싶은 뭐 어찌고 저찌고, 자식들에게만 들려주고 싶은 어찌고 저찌고. 그러면 사람들은 눈길이 가죠. 자, 얼마나 그 진심 어린 글을 담았을까. 자식한테 가르쳐주고 싶다는데 부자 아빠 가난 아빠처럼 뭐 후손들에게, 자식들에게 어떤 재테크 비법을 전해주고 싶다. 이런 책들은 조금 진실성이 좀 있어 보이죠. 설마 엉뚱한 주장을 하겠느냐 이러면서 신뢰를 갖고 그 책을 보게 되죠. 손대식 그 PD 저자가 지은 책들이 몇 권 있죠. 지금 현재도 책을 집필하고 있다고 해요. 한번 뭐 책이 대박을 터뜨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책값이 3만 원이 넘습니다. 부동산 재테크 책 치고는, 부동산 책 치고는, 재테크 책 치고는 상당히 비싸죠. 15,000원, 18,000원, 비싸도 뭐 그 정도인데 뭐 35,000원 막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웬만한 마음 먹지 않으면 그 책을 사기 힘들죠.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쭉 읽어보니까 뭐 그 정도 받을 자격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남의 책을 베낀 게 하나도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재테크 사적은 고만고만합니다. 뭐 글쓰기 모임에서 재테크 책을 편다든가, 특히 뭐 전태광인가요? 하여튼 그 사람 뭐 책을 뭐 몇백 권 썼다, 60권 썼다, 뭐 몇백 권 썼다 이러면서 글쓰기 동아리 만들어가지고 재테크 책 그 회원들한테 쓰라고 하는 걸 많이 보는데요. 저는 그런 식의 책이 얼마 정도 소중한 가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거 한번 보면은 뭐 한심해 죽겠어요. 뭐 글쓰기가 하나의 뭐 붐인 것은 사실이지만 <clears throat> 그냥 뭐 글쓰기를 위한 글쓰기, 책을 펴내기 위한 책 펴내기 이런 경향이 요즘에 갑자기 두드러져요. 요즘 뭐 자기 개발하면서 책 쓰기가 결국은 자기 인생의 완성이다 그러면서 붐이 일긴 하는데요. 자, 하여튼 오늘 좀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 하여튼간 이 손대식 PD가 주장하는 것은 우리나라도 일본의 경제를 따라간다. 우리나라도 그 일본 경제 20년을 똑같이 판박이로 따라간다. 이렇게 확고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부동산 전문가들이라든가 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는 일본 구조하고 다르다. 일본은 그 엔화 그 절하, 절상 때부터 해서 금융위기라든가 뭐 플라자 합의라든가 그 다음에 일본의 특유의 경제 침체 그런 것이 반영이 돼서 일본 특유의 경제 구조가 반영이 돼서 장기 불황에 빠진 것이지 대한민국 같은 경제 구조와 좀 다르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일본의 이런 장기 침체 구조를 반면 교사 삼아서 적극적으로 방어를 하고 있다 이러면서 일본의 장기 침체하고는 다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손대식 PD는, 전직 PD는 확고하게 주장을 합니다. 근자의 일부에서는 일본의 경기 장기 불황과 대한민국의 경기 침체는 다르다 하면서 동일시하는 것을 경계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손대식 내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의 장기 불황도 일본의 장기 불황과 거의 판박이로 닮아갈 것이고 거의 100% 올 것이다 이렇게 확고히 찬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책을 읽다 보면 이렇게 확신에 찬 주장을 하게 되면 약간 움찔하죠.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확신에 차서 이렇게 주장을 하나. 대부분은 일본 구조하고는 좀 다르다고 하는데 왜 이 사람은 일본을 똑같이 판박이로 따라갈 것이다 주장하는지 눈길이 가죠. 그리고 책 제목도 후손에게, 자식에게만 전해주는 비밀 어쩌고저쩌고 비밀 어쩌고저쩌고 하면 사람들이 눈길이 가죠. 하여튼 전략은 책 마케팅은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동산은 긍정적인 자, 약간 낙관론자이신 분들이 부동산 투자에서는 약간 성공을 하시고 행동으로 많이 옮기는데, 이 손대식 PD의 책을 읽다 보면 약간 절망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이 저자는 자신의 아파트를 다 처분을 했다는 거야. 그리고 자신은 LH 장기 임대주택에 현재 청약을 했고 현재 거기서 살 걸 계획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연구했던 이런 향후 경제 전망에 입각해서 자신은 확신을 하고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실물 자산을 다 처분했고 실질적으로 자기는 임대주택에서 살겠다. 이렇게 지금 집필을 하고 있어요. 워낙 많은 내용을 언급하고 있는데 오늘 딱 한 가지만 일단 말하고 앞으로 계속 한번 우리가 좀 부정론자들의 의견이 솔직히 솔깃하죠. 왜냐하면 신포도지. 약간 우리가 못하고 있는 거, 부동산 아파트 투자 지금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부정적이고 불안할 때 이런 확고한 의견을 제시하게 되면 눈길이 가고 좀 관심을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손대식 저자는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는 거의 일본의 그 다마 신도시인가요? 거의 노인들의 도시로 전락하고 거의 공실이 많고 빈집 많은 그런 일본의 신도시를 닮아갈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건축을 하다 보면 재건축의 지금 시기에 도래했죠. 1기 신도시가 30년이 훌쩍 넘었으니까. 그런데 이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인가에 대해서 회의감을 나타내고 계세요. 그건 저도 인정을 해요. 재건축을 하기에는 사람들이 돈이 있어야 되고 일반 분양이 성공을 이루어야지만이 뭐 비리율이라든가 재건축 분담금 이런 거에 조합원이 부담을 느끼지 않는데, 앞으로 세대가 계속 거쳐가면서 이 비용을 부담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재건축 추가 환수 이익을 하잖아요. 이익을 환수해 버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추가 분담 비용이 높아지게 되면서 재건축을 찬성을 할 것인가, 조합원들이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회의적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3기 신도시가 개발되면 사람들은 새집 아파트를 선호할 것이고, 일본의 그런 장기 불황의 가장 큰 원인은 인구 감소를 언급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계속 한 20번도 반복하는 내용이 우리나라는 2012년부터 핵심 경제활동 인구가 감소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35세부터 55세까지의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했다는 거야. 더 이상 증가하지 않아. 2012년부터. 그 다음에 저도 기억이 나는데 깜짝 놀랐는데 2018년도에 기사가 나왔는데 우리나라의 경제활동 인구, 생산 가능 인구인 15세에서부터 65세까지죠. 인구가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것은 일본의 20년 전의 그런 흐름을 똑같이 따라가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계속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저도 걱정하는 것이 다른 건 다 이해해. 뭐 경제 입지, 그 다음에 경제 불황. 그런데 하나를 극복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인구 감소라는 것이죠. 급격하게 감소한다는 거지. 물론 우리나라에 뭐 에코 세대도 있고 뭐 쌍봉 세대도 있고 하지만 저는 다른 건 다 이해하는데 이 인구 감소는 거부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손대식 PD도 이 점을 계속 강조를 하면서 새로운 3기 신도시가 건설이 되면 1기 신도시의 사람들이 전부 다 3기 신도시로 이주를 하고 1기 신도시는 그야말로 재건축을 하기에도 부담되고, 왜? 어차피 인구가 줄고 있거든. 그리고 3기 신도시가 서울하고도 더 입지가 더 좋아. 그렇기 때문에 1, 2기 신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재건축을 선택하기보다는 3기 신도시로 대부분 이주를 할 것이다. 그리고 3기 신도시에 입주하신 분들이 최종 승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분당이나 이런 1기 신도시들이 뭐 재건축을 통해 가지고 뭐 다시 한번 부동산 붐을 이루는 게 아니라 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20년, 10년 후가 되면 이 베이비붐 세대가 지금 은퇴를 하고 있잖아요. 60대가 돼가지고 10년, 20년이 되면 이 베이비붐 세대가 노안으로 죽기 시작한다는 거죠. 80살, 70살이 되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자가주택을 획득해야 된다는 이런 붐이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자가 비율이 가장 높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70살이 되고 80살이 되면서 죽게 되면 자식들에게 이 주택을 넘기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의 자식들이 이 아파트들을 상속을 받게 되고 자기가 투자를 하게 된 에코 세대든 쌍봉 세대든 이 베이비 부머의 세대의 자식들이 그 사람들도 부동산 투자를 하겠죠. 그 사람들이 취득한 부동산까지 합하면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두 채씩 갖게 된다. 뭐 이런 논리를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서울의 현재 경향이 콤팩트 시티를 추구하고 있죠. 스마트 시티. 예를 들면 뭐 철도역을 공공부지를 개발을 해서 교통 입지를 편하게 하고, 네, 1, 2인 가구 세대를 위해서 콤팩트 시티화를 추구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1, 2기 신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서울로 이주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1, 2기 신도시에 거주하고 있는 분들은 자연적으로 노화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젊은 세대들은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3기 신도시로 이동한다든가 일자리를 찾아서 서울로 이동을 하게 된다. 결국은 1, 2기 신도시는 인구 감소 때문에 재건축에도 실패를 할 것이다. 결국은 1, 2기 신도시가 일본처럼 그냥 빈집투성이 있는 그런 집이 될 것이다. 이렇게 강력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게 맞는지 틀린지는 뭐 정확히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표까지 그려가면서 우리의 인구 감소와 빈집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계속 주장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길어지는데 다음 시간에 손대식 PD가 주장하고 있는 대한민국은 반드시 일본의 20년 불황을 따라가고 부동산은 폭망하고 월세 투자라든가 전세 투자, 갭 투자 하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집을 처분하라, 이렇게 강력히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솔깃하죠? 자, 계속해서 한번 다음 시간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